예, 안녕하세요, 뷰하우스입니다. 오늘 여기 찾아온 곳은 여기는 지금 복대동입니다. 여기는 바로 하이닉스 바로 가까이에 있는, 저기 언덕만 넘어가면 바로 하이닉스거든요. 하이닉스 오 분도 안 걸리는 거리. 그리고 지금 앞에 보이시는 이 아파트도 복대 더 샵입니다. 그래서 지금 아파트들 이렇게 쭉 들어와 있고, 여기 이제 대단지로 이렇게 들어왔기 때문에 주변들도 점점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이쪽으로 넘어가시면 뭐 터미널이나 이쪽으로 한 십 분만 가시면 바로 터미널이고요. 가경동입니다. 그만큼 위치가 좋아서 지금까지 임대 공실이 없었던 건물 오늘 소개를 해드릴 텐데, 대부분 지금 찾아오시는 분들 보면 어, 손님들이 너무 이제 요즘에 매가 매매 금액이 좀, 좀 많이 올랐잖아요. 많이 오르다 보니까 좀 저렴한 거 찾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오늘 좀 저렴하게 소개를 해드리고, 그리고 저렴하다고 해서 어, 우리가 또 수익률을 또 챙겨야 되잖아요. 그래서 수익률까지도 잘 챙기는 이런 건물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찾아왔습니다. 매매 금액은 구억이 안 되니까요. 여러분들 영상을 잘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여기가 실투자 금액도 어, 저렴합니다. 삼억대, 삼억대 실투자로 월세를 챙겨가실 수 있어요. 영상 마지막에 보시고 여러분들 끝까지 영상 마지막에 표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바로 도로변에서 어, 일 분, 일 분도 안 걸릴 것 같은데 일 분 바로 돌자마자 바로 요 건물입니다. 요렇게 지어져 있는 건물이고요. 자, 건물 소개 잠깐 해드리도록 할게요. 건물 연식은 저희가 십팔 년도 준공이었거든요. 자, 십팔 년도니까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고 십팔 년도 이월 십사일 날 준공한 건물, 땅도 작지가 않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는 어, 이백삼십이 제곱미터, 그래서 칠십 점 삼 평. 그래서 건물도 여기가 대지도 엄청 작지도 않고 뭐 오십 평대, 육십 평대 이런 사이즈도 아니고 이 하다 보니까 어, 여기 수익률도 괜찮게 나오고 있어요. 여기는 일 층에는 안쪽에 여기 two bay 형식으로 되어 있는 근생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 층은 원룸 두 개, 투룸 하나, 그래서 세 개, 그리고 삼 층이 원룸 두 개, 삼 층에 여기는 주인 세대가 들어가 있는 구성이에요. 그래서 삼 층이 왜 삼 층에 주인 세대가 있냐? 여기는 복층형이 복층형 구조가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삼 층과 사 층을 같이 쓰는 거죠. 그래서 주인 세대가 막 크진 않지만 여러분들 임대용 놓기에는 최적입니다. 그래서 사 층은 원룸 구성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가구 수는 없지만 여기에서 지금 나오는 수익만 사백십만 원이고요. 총 보증금은 일억 칠천팔백에 나오는 건물이니까요. 한번 안쪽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그래도 주인분이 연락을 주셨어요. 요즘에 이제 주인 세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매를 할 때는 비워놔야 되기 때문에 지금 잠깐 비어 있는데 혹시 이제 겨울철에 불안하셔서 연락을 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공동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면, 와, 옛날 우리 디자인이 아닌데요. 요즘 디자인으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일 층에 이렇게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Two bay. 그리고 와, 중간중간 타일이 겨울에 요즘에 깨지는 데가 많다고 하는데 지금, 지금 십팔 년도부터니까요. 벌써 칠 년 정도 됐는데 깔끔하게 유지가 잘 되어 있고요.
자, 지금 청소도 안 하고 오늘 나간, 오늘 나간 방이니까요. 그 점 양해를 좀 해주시고요. 여기는, 어, 기존 세입자분이 처음 건물 지을 때부터 <laughs> 지을 때부터 지금까지 쭉 살고 계셨어요. 그래서 상태를 보여드릴게요. 아, 투베이네요. 어, 청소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어, 안 그래도 관리를 하러 이렇게 왔기 때문에 체크를 하도록 할게요. 어, 보시면은 일 층에 여기 어, 오피스 공간이면서, 오피스 공간이면서 간단하게 살 수 있게끔 구조가 이렇게 다 돼 있고, 여기도 지금 방 엄청 큰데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내부 방으로 돼 있는데 여기에다 가구를 놓으셨는지 바닥에 약간 자국이 있는데 나중에 청소하면서 싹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방 크기도 작지가 않고요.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셔야 되는 게 일 층 같은 경우 있잖아요. 일 층 같은 경우에는 바닥이나 이런데 아니면 천장이나 이런데, 어, 곰팡이나 이런 것들을 잘 보셔야 되기 때문에 그런 점들 체크를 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기도 보시면 내부 욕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불도 갈아야 될 것 같은데, 아, 불이 왔다 갔다 하네요. 아, 이제 켜졌네요. 자, 이렇게 해서 내부가 이렇게 돼 있고, 이건 나중에 와, 와가지고 다 수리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오늘 나가셨는데 말 안 하고 나가셨네요. 자, 그 다음은 옆에 있는 방인데, 와, 진짜 방이 어마어마합니다. 어, 사이즈가 진짜 커요. 와, 진짜 넓고, 근데 여기를 거주를 하시면서 장을 놓으셨고 막 이러다 보니까 여기가 이천십팔 년도 준공인데 지금까지 한 번도 <laughs> 사용을 안 하셨나 봐요. 그냥 이대로 그냥 쭉 거주를 하셨, 하셨던 것 같습니다. 어, 그냥 여기서, 어, 예를 들어서 여기서 간단하게 사업하실 분들에게도 사업, 어, 에어컨부터 풀옵션으로 다 갖춰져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이용을 하셔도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뒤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와, 여기 청소 한번 하면서 이렇게 쭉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방 형태로 보면 거의 투룸에 가깝다고 보셔야 돼요. 어, 바깥쪽이 거실 공간이잖아요. 거실 공간인데 안쪽은 보시는 것처럼 방이 두 개. 그래서 거의 투룸이라고 보셔도 될 만큼 사이즈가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어, 이제 도배나 이런 것들은 말씀드려가지고 전부 다 이렇게 해야 될 것 같고요. 와, 진짜 사이즈가 어마어마 크네요. 자, 그죠? 로비도 보시면, 어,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올라가 볼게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임대가 다 나간 상태예요. 월세도 계속 주기적으로 올랐기 때문에 지금 사십오만 원에 임대를 놓고 있고요. 여기 왼쪽 두 개가 원룸 두 개, 그리고 여기 하나가 여기는 투룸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층 보여드리고 그 다음 삼 층입니다. 자, 삼 층도 원룸이 두 개예요. 이렇게 삼 층도 이렇게 원룸이 두 개, 그리고 이쪽이 주인 세대.
여기가 주인세대입니다. 여기 주인세대 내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주인세대 내부 들어왔고요. 어, 현관부터 보시면 깔끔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 막 엄청 큰 구조는 아니어서 제 생각에는 신혼부부들이나 아니면 이쪽에다가 월세 임대 주기에는 최적의 주인세대라고 생각을 해요. 자, 들어가는 순간 여기 바로 계단이 보이죠? 이쪽이 복층형이기 때문에 위로 올라가실 수 있고, 제 생각에는 수익을 더 올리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분들은 여기를 막고 위에 또 임대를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이건 그냥 제 생각이고요. 이쪽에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지금 여기 옵션들은 좀 있어요. 주인분이 가끔씩 와가지고 체크하고 여기서 잠깐 지내, 지내실 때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전체, 전체 주방은 여기는 지금 한샘으로 그전부터 이렇게 다 되어 있었습니다. 이렇게 한샘 들어가 있고요. 자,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이 어, 보시면 어, 화장실 상당히 크죠? 네, 이 정도 사이즈. 그리고 이쪽으로 넘어가시면은 이쪽이 이제 작은 방입니다. 자, 작은 방. 사이즈가 작지가 않아요. 작은 방들도 옛날에는 이렇게 다 크게 돼 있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다 터치형이에요. 터치형. 지금 비닐이 씌워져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옆쪽으로 넘어가면 이제 여기가 약간 큰 방인데 큰 방 사이즈가 붙박이가 다 들어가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래층은요, 이쪽이 전체가 지금 화장실은 하나고, 왜 그러냐면 위에 화장실을 넣어 놨거든요. 이렇게 체크해 보시면 되고, 자, 이쪽이 이제 거실인데 이쪽에 앉아서 티비를 볼 수 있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문을 열면 이쪽이 이제 제가 들어왔던 바깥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계단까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저 이쪽이 이제 어, 안쪽에 우리 보일러실하고 다용도실 개념으로 이렇게 쓰실 수 있는 공간이 이쪽에 있습니다. 옵션들이 엄청 많이 있네요. 그냥 임대 주셔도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임대가는 저희가 지금 삼천에 백이십을 해놨는데, 와, 여기 솔직히 하이닉스 직원들이 단체로 살면 여기 지금 방 두 개에다가 거실까지 쓴다고 하면 거의 한 다섯 명, 여섯 명도 충분히 받으실 수가 있는 게, 지금 여기서만 뭐 하나씩 하나씩 방을 세 개를 쓰고 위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이렇게 계단을 타고 올라가시면은 위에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또 공간을 쓰실 수가 있어요. 지금 제가 불을 안 켰는데 이렇게, 자, 이쪽에 공간이 이렇게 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또 방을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쪽도 진짜 위에가 여기가 이제 거실 공간, 그리고 이쪽 안쪽이 또 방으로 공간이 또 되어 있습니다. 예. 여기도 이렇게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붙박이 되어 있고 이렇게 쓸 수 있는 화장실. 그래서 화장실이 아래층에 하나, 위층에 하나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바깥쪽이 여기가 또 나갈 수 있는 테라스가 있거든요. 여기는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그 이유가 옆에 구조하고 또 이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주인세대 보여드렸고요. 불을 끄고, 자, 이렇게 주인세대 구성, 이렇게 신기하죠? 그래서 복층형으로 되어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위쪽으로 올라가서 매매금액하고 위에 어떻게 구조가 되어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인세대 보셨고요. 한번 위쪽으로도 올라가 볼게요. 이쪽 위쪽에 다 이렇게 보시면은 원룸이 저 왼쪽에 하나가 있어요. 불법 아니고요. 정식 원룸 건축물 대장에 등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원룸 옆에 바로 옆에 문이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도 지금 방수를 다 해놨고, 여러분들 보시면 어, 이쪽이 저희가 왔던 여기 바깥쪽 주인세대 쪽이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여기는 한번 페인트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연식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여기 문하고 이쪽하고 연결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간단하게 매매 내역 브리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복대동이고요. 이백삼십일 제곱미터, 대지는 칠십 점 삼 평입니다. 연면적은 삼백구십오 점 팔공, 그래서 백십 백이십 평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십팔 년도 이월 십사일 준공인데 전면은 대리석이고 양 사이드는 벽돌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전체 다 도시가스가 들어오고 여기는 주차가 총 여섯 대입니다. 가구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보시면 일 층에 투베이, 이 층에 원룸 두 개, 투룸 하나, 삼 층에 원룸 두 개, 복층 주인세대 구조, 그리고 사 층에는 원룸, 이런 구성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가장 메리트가 있는 게 매매 금액인데 여기는 지금 팔억 오천에 나와 있고요. 어, 총 보증금은 주인 세대를 여기는 월세로 삼천에 백이십 월세로 했을 때 일억 칠천팔백, 총 월세 나오는 거는 사백십만 원입니다. 어, 대출은 지금 삼억 삼천인데 요즘에는 약간씩, 어, 변동이 있을 수는 있어요. 그래서 요즘에 삼천, 삼, 여기 삼억 삼천 지금 받아서 쓰고 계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 여기 이자는 사 점 오 퍼센트로 했을 때 백이십사만 원, 그래서 총 사백십만 원에서 백이십사만 원 빼면 이백팔십육만 원이 실월세가 나오는 건물이고요. 이렇게 실투자 금액은 삼억 사천이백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생각보다 삼억대에서 하실 수 있는 정말 괜찮은 금액대로 지금 나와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수익률은 십 퍼센트 나오는 건물입니다. 그래서 요즘에 이 정도 수익률 나오는 건물이 흔치 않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잘 체크해 보시고 임대관리, 어, 요즘에는 돈이 많이 녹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이런 준비들 많이 해주시면, 어, 나중에 노후에 든든한 건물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뷰하우스였습니다.